오늘 함께 읽어본 본문의 말씀은 그 땅 원주민이었던 기브온이라고 하는 한 민족과 언약을 맺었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호수아의 실수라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왜 하나님께 묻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운 대목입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출애굽기 삼십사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미래적인 말씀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 원주민과 어떤 경우에도 화친 조약을 맺지 말라. 결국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된다라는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너희에게 올무가 된다라는 말씀인데, 결국 그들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겨야 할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들, 만들 것이고, 더 중요한 사실은 그 땅을 이방 신앙으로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들을 죽이든지 몰아내든지 둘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사안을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냥 불쌍한 마음에 언약을 맺었는데, 덜컹 언약을 맺게 되었는데, 이것은 여호수아에게 크나큰 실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 주변에도 비일비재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과정 가운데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대목이 이 대목입니다. 그럼에도 알고 있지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는 게 우리의 또 현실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도 우리는 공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인내심 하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믿음의 사람들은 인내심 하나는 절대적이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곧잘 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좀 더 살펴보면 겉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교훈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으로 보이는, 눈으로 보이는 것에 결국 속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기브온 사람들의 거짓으로 꾸민 그 잘못된 거짓 속임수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불쌍해, 불쌍하게 보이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헤어진 전대와 기운 포도주 부대, 그리고 낡아서 기운 신과 곰팡이 난 떡으로, 그리고 그들은 매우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철저하게 준비하였습니다. 그렇게 다가오면 저라도 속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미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느냐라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또 출애굽기에서는 왜 그들에게 그렇게까지 말씀하셨는지 명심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흔히 우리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자녀들 중에는 믿음이 없는 친구들과 결혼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결혼을, 결혼을 해서 전도하겠다 생각은 좋지만 한 사람을 교회로 인도한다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교회로 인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 특별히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우리의 인생뿐, 인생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 믿음의 길에는 우리의 인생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생까지 달려있습니다. 영원한 소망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결과는 신중해야 된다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습관은 매우 중요하며 비록 시간이 걸릴지라도 인내하는 자세는 더더욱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구절은 말씀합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들으며. 기브온 사람들의 말을 빌려보면 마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자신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들은 소문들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종으로 거듭 낮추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종으로서. 흔히 이들이 말하는 신앙이란 거짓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속였을 뿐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고는 결국 그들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자신을 속이고 있었고, 자신들이 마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속이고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무언가 결정할 때 눈에 보이는 것이라든지 현란한 말솜씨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것도 우리는 배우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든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 우리에게 원하고 있습니다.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사실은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 묻고 출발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떠한 선택과 결정에 있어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로 묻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큰 사건이건 작은 사건이건 우리는 큰 것은 하나님께 묻지만 사소한 것, 작은 것은 잘 하나님께 묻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큰, 큰 사건이 되었건 작은 일이 되었건 하나님께 묻고 시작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렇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화친부터 맺었습니다. 이미 아이성에서도 한번 실패를 경험한 일도 있었습니다. 결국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의 쓴잔을 마시게 되는데 본문에서는 또다시 하나님께 묻지 않고 화친을, 화친부터 맺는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무언가 결정을 한다는 것은 신중해야만 합니다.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사실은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계신다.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이 한 사실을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결정을 해놓고 하나님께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결정하기 전에, 그렇지만 이미 우리의 마음에는 이미 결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우리의 마음은 이미 어떻게 할 것이다 결정을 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묻고 기도로 출발, 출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결정하기에 앞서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기다리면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최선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실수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승승장구하는 모습에 도취되어 그만 하나님을 찾는 것을 잊어버린 것은 아닌지, 아니면 그들의 모습이 너무도 불쌍해서 그저 하나님을 찾는 것을 잊어버린 것은 아닌지 알 수는 없지만 이 일은 두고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출애굽기의 말씀처럼 그들에게 올무가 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하지 말아야 될 전쟁을 또 일으키게 되었고, 이 전쟁으로 인하여서 또다시 불필요한 곳에 에너지를 쏟고 에너지를 쏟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일이 없으라고 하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사실을 항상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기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에도 실수하는 게 우리 사람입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묻지 아니하였느냐라고 좋게 타이르는 말씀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 보게 되면 왜 묻지 않았어? 라고 지적하고 있는 본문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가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무리 우리가 악한 자라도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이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여호수아가 그 단지 그들의 불쌍한 모습에 불쌍한 모습에 불쌍한 모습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묻는 것을 잊어버렸던 여호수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의 크나큰 실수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는 선택과 결정 앞에 우리는 놓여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게 도와주옵시고 기도하게 도와주옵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여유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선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인도하여 줄 줄을 믿습니다. 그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언제나 더 좋은 곳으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귀한 찬양을 올려드린 천사 찬양대 찬양도 기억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되 오늘 하루에 오늘 하루 이 찬양이 우리의 삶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장향희 원로 목사님, 하나님 늘 항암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붙잡아 주옵시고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모님의 건강 또한 지켜주셔서 남은 삶, 남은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신명호 담임 목사님을 또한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늘 영권, 인권, 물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